일상에서 힘이 되는 정보로 가득한 성남복지넷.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경기도에서는 청소년이라면 꼭 알아둬야 할 제도가 있습니다. 바로 경기도 청소년 교통비 지원 서비스인데요. 경기도에서는 청소년들에게 교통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경기 시내버스와 마을버스 요금이 인상됨에 따라 대중교통 이용 빈도는 높아졌는데요. 그러나 경제적으로 취약한 우리 청소년들의 교통비. 경기도 청소년 교통비 지원 포털에서 부담 없이 청소년이 대중교통을 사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만 십삼 세에서 이십삼 세 경기도 거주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신청이 가능합니다. 삼 개월에 최대 육만 원, 일 년 십이만 원 한도로 교통사용 실적의 백 퍼센트 금액을 지원하며 상반기 미신청자는 하반기 신청 시 한도 내 소급 지원합니다. 신청은 경기도 청소년 교통비 지원 포털 홈페이지에서 청소년 본인이나 부모님과 같은 대리인 신청도 가능한데요. 사전에 신청자 본인의 은행 인증서나 교통비 지원을 받을 지역 화폐, 그리고 교통카드 정보를 준비해주세요. 경기도의 모든 시내버스와 마을버스, 전철과 같은 대중교통은 물론 수도권의 환승, 교통 이용 실적도 지원하는 경기도 청소년 교통비 지원 제도입니다. 더욱 자세한 신청 방법과 내용은 경기도 청소년 교통비 지원 포털 온라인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해주세요. 경기도 청소년이라면 이제는 부담 없이 대중교통 즐겨볼까요? 이상 행복한 삶을 위한 성남복지넷이었습니다.